유진, 임찬영 부자의 도전 과제는 눈물 빨리 흘리기입니다 아, 이거 쉽지 않아 이게 쉽지 않아. 예. 쉽지가 않아요 과연 1분 내에 아빠와 아들이 눈물을 흘릴 수 있을 것이냐 아빠, 아, 슬픈 얘기 해자 자, 집중해 결정되셨으 마음에 결정되셨으면 도전을 주시죠 도전. 웃으안 되지 자, 가야 돼. 야, 우리도 감정 잡아야 돼 자, 조용 야, 우리 자, 가자 야, 우리도 슬퍼 야, 보고 싶은데 자 자, 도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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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도전 자, 준비 시작 자! 아빠, 슬포이기해 응. 둘다오래네둘 다? 오래네, 둘 다? 응. 간다. 응. 아빠 간다. 아빠 간다. 아 간다. 눈 찌르는 는거 눈물이안 나오고 있습니다. 눈물안 나오고 있습니다. 아직. 아빠 이제 떠날 거야. 자, 눈물 나와야 되는데 못볼 거야? 어? 우리 다음에 만나. 아빠 이제 떠날 거야. 눈물 나와야 되는데. 어? 우리 다음에 만나. 아빠 갈다고. 오, <laughs> 어, 진짜로? 둘째 사수 오십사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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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십사초야십사수 오십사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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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십사수 오십사수! 오십사 아, 아 괜찮아, 역시 연기자의 아들이라. 대단하다. 야 틀리네. 야 대단하다. 가수 촬영한 거 봤지? 근육이 이렇게 왕자 딱 있고 목걸이 딱 이렇게 목걸이 하나 딱 쓰고 목걸이 딱 하고 딱 모자 이렇딱 눌러쓰고 아 그러면서 할말 뭐 알지? 노란데왜 고르래.

왜 발라드 한번 갈까? 발라드? 브레인 반 사인 한번 갈까? 어. 그거 이제 발라드 가수에 맞게 또 이제... 발라드 가수는 약간 좀 저기 뭐야 좀 깔끔해야 하니까 가사는 다 나오니까 오케이 알았어 자 모인다 하자 여기 있다 여기가 나 봐봐 삼촌이 음. 부르는 거예요사정했던네 네. 네.